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달 시월 십오일 날 정부에서 부동산 십일 호 부동산 대책을 어, 내세운 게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저도 상담을 하다 보니까 대출이 막혀서 큰일 났다. 어, 뭐 은행에서 거의 대출이 확정적으로 된 것처럼 이렇게 다 해서 서류 오고 갔는데 그게 갑자기 막혀서 지금 계약금을 지불했는데 지금 막히고 대출이 최종 거절당했다, 이런 이야기가 오고 가면서 지금 여기저기 난리가 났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사를 가려고 집을 내놨는데도 지금 모든 게 지금 올스톱 되면서 지금 상당한 혼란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어, 일단 이 부분은 내년까지 정책적으로 간다고 했으니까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또 정책이라는 것은 언제든지 변할 수는 있지만 당분간은 부동산, 그리고 과거처럼 부동산을 통해서 부를 축적을 하고 또 서울, 경기 일부 지역으로 대출을 받아서 이사를 간다는 것은 굉장히 힘들게 됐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풍수적으로 봤을 때 이거는 경제성을 나타내는 것이고요. 풍수적으로 봤을 때는 내가 월세를 살든 아니면 자가를 살든 아니면 뭐 좋은 아파트에 살든 아니면 나쁜 집에서 살든 풍수적인 기운의 영향은 좀 다릅니다. 집이 좋고 비싸다 그래서 풍수 기운이 좋고 집이 나쁘고 월세 산다고 해서 풍수적인 기운이 나빠지고 이런 건 아니어서 오늘은 좀 풍수적으로 봤을 때 지금 이 어려운 시기에 어떤 집을 선택을 하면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고, 비록 아파트 매매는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어 일단 집안의 여러 가지 이제 상황들이 각자 다 다르겠지만 건강도 좋아지고 또 집 문제 외에도 여러 가지가 술술 잘 풀릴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전에 풍수에서 이 재물의 기운을 보려고 하면 물이 있는 곳을 가야 된다. 그리고 사주에 또한 물이 부족한 사람들은 일단 풍수적으로 물이 있는 곳을 찾아가는 게 좋다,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은 뭐 백 퍼센트 꼭 이렇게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백 퍼센트라는 것은 아니고요. 다만 기운적으로 봤을 때 풍수에서 물은 재물의 기운을 나타내고 또 물 모인데 사람 모이고 사람 모인데 재물의 기운이 모이기 때문에 굉장히 물이 중요하기 때문에 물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 또한 이번 영상에서는 또 물뿐만 아니라 배산 임수의 기운을 놓고 봤을 때 집 앞에서 어떤 산의 모양을 형태를 바라봤을 때 운기가 좋아지고 재물의 기운도 좋아지고 잘 풀릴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인터넷이나 또 유튜브 언론 방송을 보면 십일 호, 십일 호 부동산 대책 때문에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그리고 현재 대한민국 대통령인 이재명의 지지율도 이것 때문에 지금 상당히 많이 빠지고 있고요. 심지어 개딸들까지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그런데다가 이 국토부 차관이란 자 오른쪽 지금 처음 봤습니다. 이상경이란 자 관상을 보니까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이런 관상이 어떻게 이렇게 장차관까지 올라가고 또 국민의 마음에 상처를 줬는지 이 갭투자까지 해서 상당한 수익을 올렸다고 합니다. 이 이상경이란 자가 국토부 차관인가 본데 일단 뭐 국민 눈, 눈높이에 못 미쳤다 사과를 했네요. 국민 눈높이에 못 미친 게 아니라 자격이 없는 자죠. 그리고 자기는 갭투기해서 돈을 뭐 어, 갭 투기해가지고 오억을 벌었네, 팔억을 벌었네, 그래서 십몇억을 벌었네. 그리고 자기는 또 거래한 사람한테 지금 또 전세를 살고 있고, 어쨌든 도덕성이라든지 능력 이런 것도 하나도 안 되는 사람이 자기는 갭 투기하고 다 투기하면서 국민들한테는 나중에 돈 벌고 그 예를 들어 집값이 떨어지면 그때 집 사라 이런 어이없는 헛소리를 해대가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다만 지금 현재 이재명 정부는 능력도 없고 실력도 없는, 그리고 더군다나 모든 정책 내놓는 것만 보더라도 이자들이 얼마나 지금 경제에 대해서 무지한지 그런 걸 알 수가 있는데, 어찌됐건 뭐 경제적인 정책 이런 부분은 어 힘들고 지금 어렵지만 또 충분히 정권이 바뀌면 개선될 여지는 있습니다. 다만 그 개선되기 전에 모든 나라의 곳간을 다 써버리고 또 경제 자체, 제조업 자체를 붕괴시키고 또 부동산 시장 자체를 붕괴시킬까봐 그게 걱정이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대한민국의 저력을 믿고 어찌됐건 망하지 않고 앞으로도 잘 나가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십일 호 부동산 대책 때문에 난리가 났고 또 교통부 차관, 건설교통부 차관인가요? 이상경이란 자가 또 그로 인해서 사과까지 한 걸 말씀드렸는데, 일단 그건 그거고 풍수적으로 봤을 때 일단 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 모인데 재물이 모이고 풍수에서 산간인정 수간재물이라 했습니다. 즉 산세가 좋고 산세가 수려하면 어 일단 좋은 인물이 나고요. 또 물이 빼어나고 물길이 잘 감아 돌아가면 재물이 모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수간재물이라고 하고, 또 풍수에서 수가서동이면 재보가 무궁하다, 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즉 어, 강이라든지 하천이 흘러갈 때 동에서 서쪽으로 흘러가든지 아니면 서에서 동으로 흘러가면 동서수가 되면 그 자리는 기운이 굉장히 좋고 재물이 모이는 자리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서울의 한강인데, 한강은 양수리에서 북한강과 남한강이 만나가지고 어, 잠실, 하남을 거쳐서 잠실, 그리고 압구정동을 거쳐서 여의도, 김포 이런 쪽으로 빠져나가잖아요. 그래서 서울 같은 경우는 한강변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거대한 아파트 타운이 형성되어 있고요. 또 아파트 값, 값도 엄청나게 비쌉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이 풍수적인 기운 또 재물의 기운을 받고 싶으면 일단 물이 모여있는 이런 장소를 찾아야 됩니다. 앞으로도 부동산 이 십일 호 대책 이후에 당분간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거래를 하고 어떻게 내가 그 집을 사고 또 아니면 내가 팔려고 하는데 팔릴 수 있겠느냐, 이런 부분이 궁금해 하실 텐데, 그거는 이제 풍수적인 차원의 기운하고 좀 다른 겁니다. 그래서 일단 그거는 나중에 말씀드리고, 오늘은 순수하게 풍수적인 기운으로 어떤 자리가 좋은지, 그리고 어떤 산이 바라보여야 되는지 그런 거 위주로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도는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잘 아실 거고요. 또 한강 이렇게 보면 이 한강에서 가장 핫한 지역이 현재는 강남 압구정동, 청담동 그 부근, 또 반포 부근입니다. 그리고 성수동, 또 용산 이 일대도 금성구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어, 당분간은 이 세 군데는 어, 쉽게 무너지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일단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하고 가장 기운이 왕한 곳이 압구정동이고요. 압구정동은 풍수 구운 지역으로서 앞으로도 굉장히 당분간은 이쪽의 기운은 꺾이지 않을 것으로 봅니다. 그렇지만 용산이나 성수동은, 특히 성수동 같은 경우, 용산 같은 경우는 팔운 시기에도 상당히 좋았지만 구운 시기에도 충분히 기본적으로 배산임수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어, 당분간은 좀 가지만 기운적으로 보면 압구정동이 구운 시대는 더 좋다. 그렇다고 하면 용산이나 성수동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여기는 이룬터입니다. 또 이룬터, 팔운터이기도 하지만 이룬의 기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이 세 군데는 구운시대, 일운시대에 맞물려서 어, 제가 봤을 때는 쉽게 꺼지지는 않을 것이다. 그리고 여기 한강변을 중심으로 해서 그 형태 또한 금성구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뒷부분에 대해서 제가 금성구가 무엇이고 산의 모양이 어떻게 됐을 때 기운이 좋은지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일단 이 세 군데는 당분간, 당분간이 아니라 제가 봤을 때는 이론 시기까지도 계속해서 기운이 꺾이지 않는 그 지역이 될 것으로 봅니다.
다만 여기서 제가 뭐 여기를 지금 사라, 그리고 여기가 앞으로 좋아지니까 무조건 이 자리에 들어가면 개운 발복하고 부자 되고 좋아질 것이다, 이 말씀 드리는 건 아닙니다. 풍수적인 기운의 흐름을 놓고 봤을 때 이런 식으로 하천이나 강이 감아돌아가는 자리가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기운이라는 것은 일단 꼭 한강변을 중심으로만 흐르는 게 아니에요. 각자 도시에 따라 또 지역에 따라 또 지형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제가 앞으로도 하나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만 서울 한강변을 중심으로 해서 다 누구나 알고 있는 지역이고 또 보기도 편하고 지도로 봤을 때 확실하게 어, 확연하게 구분이 되는 자리여서 제가 이렇게 예시를 들어서 말씀드리는 것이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아파트 멋진 사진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 사진을 중심으로 해서 굉장히 아파트들이 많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또 호수 공원도 잘 되어 있습니다. 물론 서울 같은 경우는 한강변을 따라서 굉장히 좋은 아파트도 많이 있고 또 가격도 굉장히 비쌉니다. 그런데 제가 풍수를 하다 보니까 여러 곳을 돌아다녀 보고 특히 호수나 하천 이런 쪽을 많이 관심 있게 보는데, 전체적으로 이 호수가 잘 되어 있는 주변 아파트들이 선호도도 높고요. 또 비쌉니다. 그만큼 비싸다는 것은 경제적인 가치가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그런 쪽으로 좀 이사를 가시면 좋은데 가격이 비싸고 엄두가 안 나다 보니까 뭐 제대로 가고 싶어도 못 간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어, 설령 비싼 자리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그런 자리가 있으면 잘 찾아보시고요. 또 현재는 풍수 구운 시대이기 때문에 구운 시대에 맞는 지역을 만약에 가신다고 하면 현재 뭐 경제 상황이 안 좋고 부동산 시장이 안 좋긴 하지만 충분히 어, 좋은 운기, 기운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에서 수의 기운이 부족할 때 어느 쪽으로 가고 어떻게 돼야 되는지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 이 그림은 지금 풍수 소품입니다. 보통 별거 아닌 이런 그림도 뭐 몇십만 원 갑니다. 그리고 요 왼쪽에 있는 그림 같은 경우는 모던하고 뭐 현관 그림 삼 차원 호텔 빌라 뭐 물리적 설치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해놨네요. 그런데 가격은 백구십만 원짜리를 삼십만 팔천 원에 이렇게 판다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걸 광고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이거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데, 어쨌든 이렇게 별거 아닌 그림 이런 것도 풍수 소품으로 걸어두고, 또 오른쪽 같은 경우 보면 그림이 굉장히 좀 난잡합니다. 난잡하면서 새들 날아다니고 폭포 이렇게 떨어지고 또 꽃들도 만발하고 또 아래도 역시 마찬가지인데, 이건 다 중국풍이고 중국에서 어, 싸구려로 이렇게 만든 그림이어서 뭐 이런 그림도 뭐 자기가 좋다 풍수 소품으로 집에 놓고 싶다 하면 놓으셔도 되지만 제가 풍수를 하는 전문가 입장에서 이런 그림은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래서 풍수 소품으로 혹시 이런 그림 뭐 십만 원, 이십만 원짜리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런 그림보다는 풍수는 기운, 왕기, 생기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그림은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기도 역시 그림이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를 제가 자료를 참고하다 보니까 이런 그림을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데, 이 오른쪽 하단 해바라기 그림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해바라기 같은 경우는 이제 풍요, 뭐 다산 이런 것을 상징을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있는 그림은 뭔가 풍경화로서 좀 아늑하고 편안하고 이런 것은 있습니다만 풍수적인 기운하고는 크게 맞지가 않아요. 풍수의 자연학적 또 풍수의 형국론 이런 기운을 놓고 봤을 때 다 맞지가 않기 때문에 이런 그림 같은 경우는 집안에 뭐 본인이 걸어 두시고 싶다 하시면 걸어 두는 것까지는 크게 뭐라고 할 수 없지만 일단 그다지 좋지 않고요. 그리고 왼쪽 상단에 그림, 이 거실에 지금 수묵화처럼 그림이 보이는데 이런 그림은 풍수적인 기운하고 전혀 어, 별개의 그림이기 때문에 크게 도움이 되지 않아서 이런 그림은 그다지 뭐 집에 걸어 놓는다 하더라도 큰 기운을 받는 건 아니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방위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방, 팔방 이렇게 봤을 때 남쪽에서 화살표가 북쪽을 가리키고 있잖아요. 그러면 오른쪽 같은 경우도 여기 사진이 있는데 이렇게 바라보는 쪽이 북쪽인데 이렇게 물이 있다. 서울 같은 경우는 강남 쪽, 경기도 하남 같은 경우도 하남에서 강이, 한강이 북쪽에 있고 김포도 역시 마찬가지잖아요. 이런 형태를 띠고 있으면 더 좋습니다. 다만 저는 남향인데 남쪽에 물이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궁금해 하실 수도 있지만 뭐 그런 경우도 풍수의 기본적인 배산임수가 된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아예 이렇게 나쁜 건 아니에요. 다만 현재 구운의 왕기를 받기에는 조금 지역적으로 반대국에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으로 보면 아쉬운 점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풍수 점수로 본다고 하면 북향을 바라보고 있을 땐 점수가 높게 되지만 남향을 바라봤을 때 현재 구운시대하고는 약간 반대국에 있어서 점수는 깎인다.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배산임수 형태가, 형태를 띠고 있고 풍수적으로 좋다고 하면 아주 나쁜 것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앞에서 지도를 말씀드렸는데 바로 전형적인 금성구 형태를 띠고 있어요. 이렇게 둥글게, 아까 압구정동이나 용산 다 이렇게 되어 있죠. 또 오른쪽 산을 봐도 이렇게 둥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옛날에 노적가리라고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어, 노적가리 같은 경우는 곡식 더미지요, 일종의. 그래서 이제 부자들 같은 경우는 집 앞 마당에 이렇게 노적가리를 쌓아뒀는데 이것이 풍수에선 노적봉이라고도 하고요. 재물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지도의 형태, 한강이 이렇게 흘러갈 때 W자형으로 이렇게 흘러가는데 그 부분에 노적봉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풍수에서는 금산, 금, 금성이라고도 합니다. 금산. 뭐 예를 들어 대전 밑에 금산 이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요. 이런 형태를 우리가 금산, 금성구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건 실제 사진입니다. 여기 지금 오른쪽에 그림을 보시면, 사진을 보시면 주변에 아파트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또 앞쪽에는 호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산 모양의 형태를 보면 앞서 말씀드린 노적가리, 노적봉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이런 산이 우리 집 앞에 이렇게 봤을 때 베란다를 기준으로 해서 봤을 때 이렇게 보이면 좌향으로 놓고 봤을 때 앞쪽을 우리가 베란다로 보거든요. 그러면 현관문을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일단 베란다, 면하고 배가 있는데 면은 앞쪽을 나타내죠. 그런데 이렇게 노적봉 형태로 이렇게 보이면 좋아요. 그런데 아쉬운 건 뭐냐면 아파트가 뒤쪽에 너무 높게 보여서 좀 아파트의 형태가 예리하고 날카로워서 그런 부분은 좀 아쉽지만 일단 이 노적봉의 형태가 없는 것보단 좋습니다. 그리고 이 노적봉의 형태는 풍수에서는 금산이라고 하고요. 앞서 말씀드린 강으로 따지고 하천으로 따지면 금성구입니다. 그래서 이 금산 노적봉의 형태는 재물을 갖다 준다. 그래서 풍수에서 어, 재물의 기운을 강하게 해주고 더군다나 물까지 있잖아요. 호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런 형태를 띠고 있는 산 모양이 굉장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또 사진이 있습니다. 이건 실제 산입니다. 직접 찍은 건데요. 어, 일단 이런 산 모양이 주변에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전형적인 노적가리 형태, 금성구를 이루고 있고요. 이게 금산의 형태인데 굉장히 뭔가 풍성하고 또 산이 예리하고 날카롭지도 않고 바위도 보이지 않고 뭔가 풍요롭고 풍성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이런 산이 그런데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진이라든지 그림을 집안에 걸어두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어 그냥 이런 실사가 있으면 좋겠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찾아다니면서 또 실제로 그 산의 형태가 정말 재물의 운기를 갖다 주는 산인지 잘 모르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을 좀 그림으로 아니면 사진으로 직접 찍어서 액자를 통해서 집안 거실이라든지 아니면 사무실 이런 쪽에 걸어두면 재물의 기운을 좋게 해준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 사진은 제가 며칠 전 영주에 어, 경상도 영주의 부석사, 부석사가 세계문화유산에 어, 포함이 됐고 천년 넘는 사찰이잖아요. 그 부석사 가면 무량수전이라고 했는데, 무량수전 같은 경우는 어, 남쪽을 바라보기보다는 이 앞에 있는 노적봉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림을 보면 어, 그림이 아니죠. 이건 직접 찍은 사진이니까 사진을 보면 무량수전에서 앞에 이렇게 동그랗게 노적봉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어, 무량수전 앞에 보이는 건데, 조금 아쉬운 거는 요 앞산에 뾰족하게 나와 있는 요 나무를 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노적봉 형태가 좀 안 보이는 점은 아쉽기는 했는데, 어쨌든 가장 오래된 목조 건물인 무량수전에서 이 노적봉을 바라보고 있다. 그래서 경주, 어, 경주 같은 경우도 뭐 많은 사찰과 왕궁이 있지만 이 영주도 어, 이런 형태를 띠고 있고요. 또 안동에 가면 봉정사라고 있습니다. 그 안동에 봉정사도 갔다 왔는데 봉정사도 극락전 앞에 이렇게 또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날 날씨가 더웠었는데 어, 여러 사찰을 가면서 풍수적으로 어, 유명한 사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앞에 가서 직접 찍은 거고, 이것은 영주 부석사 무량수전 앞에 노적봉이다. 물론 뭐 절이니까 재물의 기운을 갖다 준다 이렇게 특별하게 보기는 어렵겠지만 역시 좋은 기운을 받아서 천년을 넘도록 이 절이 유지가 돼 있고요. 그리고 또 세계 문화유산에 등재가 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풍수에서 물의 중요성, 물 모인데 사람 모이고 사람 모인데 재물 모인다 말씀드렸고요. 어느 지역이 좋은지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산의 형태를 띄었을 때 재물의 기운을 가져다 주는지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 멋진 그림 산이 있습니다. 굉장히 웅장하고 멋집니다. 가운데 동그란 모양은 노적봉 모양이고요. 풍수에서 재물의 기운을 가져다 주는 노적봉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폭포에서 웅장하게 물이 떨어지고 있고요. 가운데 이렇게 호수에 동그랗게 산이 되어 있는데 뒤쪽으로는 굉장한 웅장하게 산세가 이렇게 병풍처럼 펼쳐져 있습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상당한 기운을 느낄 수가 있고요. 앞서 제가 소품으로 말씀드린 이상한 그림들하고는 차원이 다른 그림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림을 집에다 이렇게 걸어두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밑에 전화번호 나와 있으니까 전화번호 나온 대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또 사주나 풍수 상담 원하시는 분들도 여기 밑에 전화번호 나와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찌됐건 지금 어렵고 힘든 시기입니다. 부동산도 굉장히 힘들고 경제 상황도 좋지 않지만 어, 이 그림을 보시면서 기운을 받으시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